네, 안녕하십니까. 스마트 안전 기술 분야 케이블 포설 자동화 장비에 대하여 발표를 하게 된 삼성물산 이상섭 프로입니다. 금일 발표는 기술 개발의 배경, 그리고 개요, 현황, 그리고 향후 계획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개발의 배경입니다. 전기 케이블 포설 작업이란 전기 케이블 트레이 위에 전기 케이블을 설치하는 작업을 의미합니다. 산업 현장에서 전기 케이블을 설치하는 것은 필수적인데요. 점차 거대화 복잡화되어가는 현장에서 그 케이블 물량 또한 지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당사의 반도체 신축 현장을 기준으로 한 개 라인을 설치하는데 포설이 필요한 케이블 물량은 약 300만 미터 정도입니다. 본 케이블 설치 공사는 인력 투입이 많고 수작업의 비중이 가장 높은 작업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기계와 자동화의 비중은 상당히 미비한 수준의 공정 중 하나입니다. 통상 케이블 트레이는 천장에 거치되는 형태로 설치가 되는데, 이 때문에 작업자가 케이블 트레이 위에 직접 상주하며 케이블을 포설을 하게 되어 고소 작업이 위주고 또한 추락 및 낙하 등의 사고 위험이 높습니다. 또한 통상적으로 포설 구간 5m마다 인력이 직접 상주하며 케이블을 포설하기 때문에 한번 작업 구간에 올라가면 이동이 어렵고 임의 자리 이탈 등과 같은 불안전한 행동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작업의 난이도가 높은 공정 중 하나입니다. 건물의 활용도 증대를 위해 설비 공간의 최적화는 점차 진행되고 있는데, 이는 공사의 난이도는 높아지고 작업 공간은 점차 줄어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래 사진을 보시면 저 트레이 위에 작업자가 직접 올라가서 케이블을 포설해야 되는데 그 트레이 높이는 최소 8m 이상이며, 또한 천장에 작업 공간이 부족할 시에는 트레이 양옆에 달비개 등을 설치하여 작업자가 올라가서 케이블을 끌어당기는 형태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케이블 트레이는 여러 단을 쌓아 올린 형태로 시공을 하게 되는데요. 그 사이의 간격이 매우 협소합니다. 당사 기준으로 두 단 사이는 약 300mm가 안 되는데, 이런 사이 공간에 케이블을 포설하기 위해서는 협소 공간의 작업이 불가피하며 불안정한 자세, 손끼임, 협착 등의 안전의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케이블은 고중량의 물건으로 이를 반복적으로 지속해서 잡아당겨야 합니다. 300 스퀘어 케이블 기준으로 10m 물량을 계산했을 때 약 30kg 정도의 무게가 나가는데요. 이런 중량 운동 반복 작업으로 근로자의 근골격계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안전에 대한 위험을 보조적인 수단보다는 원천 차단하고자 저희는 인력을 대체할 수 있는 케이블 포설 자동화 장비를 개발 착수하였습니다. 현장의 사고 리스크를 저감하고 근로자 작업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개발하였으며 작업 환경과 시공 순서를 고려하여 설계 및 제작하였습니다. 본 장비는 시공사인 삼성물산과 전기 전문 공정협력사인 대명GEC와 함께 공동기술 개발로 진행하였습니다. 개발 기술의 개요입니다. 본 장비는 트레이 사이의 좁은 공간을 지나가기 위해서 납작한 형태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또한 고출력의 서보모터를 적용한 동력 장치를 설치하여 구동력을 확보하였습니다. 구동부는 틸팅 구조를 활용하여서 직진성 등 자유도를 확보하기 위한 구동부를 설계하였습니다. 케이블을 잡아주고 포설할 수 있는 gripper 부분은 트레이 내에서 케이블 포설 위치를 조정할 수 있게 해주는 부분입니다. 시스템 구성입니다. 크게 전원부, 구동부, 포설 장치로 나눌 수 있으며 앞뒤로 카메라를 설치하여 포설 전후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다음은 세부 적용 기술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장비의 구동력과 견인력을 확보하기 위해 케이블 트레이 사이드 레일 위에 타이밍 벨트를 부착하여서 개발을 진행하였고, 2단계로 그 사이드 레일을 특수 가공하여 직접적인 굴곡을 주어서 타이밍 벨트의 부착이 없이도 장비가 견인력 및 구동력을 확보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구동부에는 틸팅 장치와 이탈 방지 설계를 적용하였고, 아치형 롤러 구조가 케이블 트레이 사이드 레일을 잡아주는 형태가 되어 트레이를 벗어나지 않도록 안전 설계하였습니다. 현장에서 많이 사용되는 케이블 트레이의 폭은 900 또는 1200 wide의 트레이인데, 두 케이블 트레이를 동시 사용하기 위해서 폭에 대응할 수 있는 가변형 구조를 적용하였습니다. 가스 스프링이 트레이의 폭 변화에 대응할 수 있도록 유동적으로 움직이는 형태로 설계하였습니다. 기술의 현황입니다. 네, 보시는 영상과 같이 본 기술의 개발 및 제작이 완료되었습니다. 또한 테스트를 통하여 그 운행 능력을 확인하였습니다. 운행 속도는 분당 12m 정도의 포설 능력이 있으며 견인력은 120kg 수준입니다. DC 배터리 타입으로 1회 완충 시 10시간 정도의 구동이 가능합니다.
케이블 트레이 위를 자율주행하며 케이블을 포설하는 원천 기술에 대하여서는 특허 등록이 완료되었고, 그 외 세부적인 요소 기술들에 대해서는 추가 특허 등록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장비 개발 완료 후 전기 시공 전문가들을 초빙하여 시연회를 진행하였고, 고된 중노동 작업으로 점차 작업자를 섭외하기 힘든 케이블 포설 작업에 대하여 기계화를 통한 인력 대체에 대하여 긍정적인 피드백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인력 포설 대비 이 장비가 주행해서 포설하는 능력이 그 능력을 상회하는 것 또한 테스트로 확인하였습니다. 장비 조작 화면입니다. 본 장비는 태블릿을 통하여 무선 조작하게 되어 있고, 장비 조작을 위한 전용 소프트웨어를 개발하였습니다. 와이파이를 통하여 조작이 되며 한 대의 태블릿으로 다중 장비를 제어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고소 위치에 협소한 케이블 트레이 사이로 장비를 안전하게 안착하기 위하여 전용 안착 툴을 제작하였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흔하게 사용되는 고소 작업대 위에 전용 안착 툴을 설치하여 이 장비가 트레이 사이로 안착되는데 안전하게 안착될 수 있게끔 고려하였습니다. 향후 계획입니다. 본 장비는 로봇 대체를 통한 기존 인력 투입의 대체로 현장 투입의 인력을 감소하고 인건비 절감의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기계화를 통하여 고소 협소 구간의 생산성이 향상됩니다. 현장 내 고소 작업 감소로 추락 및 낙하의 위험을 줄이고 협소 구간 안전사고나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동화 장비 개발을 통해 건설 시장의 기술력을 선점하고 다양한 상품 또는 사업 분야로 확대가 가능합니다. 고도화 계획입니다. 다중 로봇 협업 시스템을 구축하여 여러 대의 로봇이 순차적으로 이동하며 협동 포설하는 것을 구축 중에 있습니다. 로봇 한 대당 견인력이 120kg 정도인데 포설 중 견인력이 부족할 시 2차, 3차 로봇을 호출하여 협동해서 조장을 늘린 형태로 케이블을 포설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로봇 간 모터 토크 및 견인력 등을 공유하며 케이블 텐션을 제어하는 능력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본 앞에서 보시는 장비의 동등한 능력에 경량화를 진행한 제품은 설계가 완료되었으며 시제품이 8월 중 제작할 예정입니다.
다양한 상품으로의 수평 전개가 가능합니다. 건설 산업에서 파워 케이블 포설 작업은 필수적입니다. 케이블 포설 작업의 기계와 자동화 비중을 확대하고 플랜트, 건축, 토목 등 다양한 산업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케이블 포설 자동화 장비의 차별성 및 특징 요약은 아래와 같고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케이블 포설 자동화 장비에 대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럼 이어서 심사위원분들의 질의응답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고소 작업인데 고소 올릴 때와 내리는 작업 어떻게 합니까?
장비를 고소 위치에 안착하기 위해서는 전용 안착 툴을 제작하였습니다. 테이블 리프트라는 장비는 건설 현장에서 쉽게 사용되는 장비인데 그 위에 저희 안착 툴을 설치하여서 리프트가 그 위치까지 장비를 가지고 올라간 다음 슬라이드 형태로 옆으로 밀어넣는 형태로 사람이 직접 하중을 받지 않는 형태로 설치 가능합니다.
인출력 부족 때문에 이제 여러 개를 사용하는 걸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현재는 하나가 인출할 수 있는 길이가 얼마 정도 됩니까? 일반적으로 현재 한 대로 인출할 수 있는 길이가 어느 정도로 되는지 좀.
현재 한 대의 견인력이 120kg 정도이면 케이블 포설했을 시에는 약 150m에서 200m 정도 조장은 한 대로도 충분히 끌 수 있는 것으로 테스트하였습니다.
실제 트레이 설치된 상태에서 아직 한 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 무겁 테스트가 아니라 실제 공장 내 테스트 해본 건 아니시죠?
지금 현재는 테스트 베드를 구축하여서 거기서 테스트를 하였고요. 차주부터는 현장에 본 공사 적용이 계획되어 있습니다.